어, 오늘도 이 이음 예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 가운데도 우리 가운데 놀라우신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 여러 가지 절기들을 지키지 않습니까? 어, 뭐 부활절이라든지 곧 있으면 칠월 첫 주에 어떤 절기가 있을까요? 맥주감사절 있고 뭐 또 추수감사절, 성탄절, 어, 우리는 이런 절기들을 지킵니다. 아, 근데 오늘 저는 어, 또 하나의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어, 오늘 담임 목사님이 출타하시지 않았습니까? 어, 담임 목사님이 안 계시기에 제가 이 절기를 지킬 수 있는데요. 어, 여러분 혹시 무두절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무두절의 뜻이 뭐냐면 무는 없을 무자입니다. 일단 누가 없다라는 소리죠. 예, 없을 무자에, 그리고 뒤에 나오는 이제 두가 이제 중요한데요. 두가 뭐냐면 두목 두자입니다. 예, 그래서 두목이 없는 날을 <laughs> 무두절이라고 합니다. 예, 쉽게 말하면 어, 저는 오늘 두목님이 없는 무두절을 보내고 있고 저는 기쁨으로 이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참 복되고 좋은 <laughs> 날입니다. 어, 그래서 제 오늘 개인적인 목표는 어, 두목님이 복귀하시기 전에 퇴근하는 게 목표입니다. 아, 그러므로 오늘 성도님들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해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게 하나님 나라의 예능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뭐 이 이야기 듣고 이진욱 강도사랑 담임 목사님이 뭐 사이가 안 좋다, 뭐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목사님 오셔서 참 행복합니다. 아닌 것 같나요? <laughs> 참 행복해요. 예, 목사님 안 계실 때 뭐 한 일 년 가까이 교회에 계속 혼자 있다 보니까 사람이 많이 그리웠습니다. 어, 그래서 목사님하고 이렇게 교회에 같이 있을 때면 참 행복하고요. 그러다가 가끔씩 목사님 이렇게 출타하실 때면 더 행복합니다. 어, 이제 목사님이 부임하신 지가 이제 일 년 정도 되어 가는데 어, 우리 성도님들 어떠세요? 이게 두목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질문인데요. 어, 우리 성도님들, 목사님 오셔서 좋으시죠? 별로 안 좋으신가요? <laughs> 예, 소리가 좀 작았다고 두목님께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여러분, 근데 요새 보면 어, 목사님이 오시고 나서부터 어, 교회 분위기가 참 많이 좋아졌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어, 여러분, 저도요, 어, 사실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얼마나 많이 기도했겠습니까? 어, 왜냐하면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 뭐, 뭐 이제는 좀 말할 수 있다 이런 느낌인데, 어, 여러분, 그 당시에 담임 목사님이 부임하시면 좀 불편한 사람이 있었어요. 담임 목사님 부임하시면 제일 불편한 사람, 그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친절하게 또 보기를 드려야죠. 제일 불편한 사람, 일 번 이진욱, 이 번 이진욱, <laughs> 삼 번 이진욱. 제가 제일 불편하죠. 여러분, 아무래도 제가 나이가 어리고 교회에서 뭐 크게 영향력이 없다고 해도 이 십 년이라는 세월이 무시하지 못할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목사님이 부임하시면 전문 용어로 물갈이라고 합니다. 예, 제가 물갈이 대상 사실 일 번이 될 수밖에 없어요. 좀 그게 심한 교회 같은 경우는 찬양대 지휘자까지 이렇게 교체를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게 잘못 삐끗했다간 권용활 집사님 손잡고 같이 나갈 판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어, 사실 좀 가시방석이었죠. 어쨌든 저는 이천이십사 년 연말까지는 그래도 성문교회에서 사역을 좀 하고 싶었어요. 어, 그래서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되게 많이 이제 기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괜히 이상한 사람 들어와 보면 이제 상호간에 이제 상당히 골치가 아프기 때문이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정말 기도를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작년 팔월에 담임 목사님이 부임을 하셨습니다. 드디어 이제 불편한 동거가 시작이 된 거죠. 어, 사실 말씀은 안 드렸지만 어, 저에게는 어, 사실 하루하루가 진짜 가시방석이었습니다. 아, 내가 계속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게 맞을까? 혹시나 목사님이 불편해 하시지는 않으실까? 이게 참 가시방석이었습니다. 더군다나 목사님이 저한테 너무 잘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제 입장에서는 이게 더 불편했어요. 왜 옛말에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어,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laughs> 그런데 정말 뜻밖에도 이 담임 목사님이 부임하시고 어, 저한테 이제 계속해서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어, 담임 목사 없는 동안 교회를 지켜줘서 너무 고맙다고. 그러면서 이제 하시는 말씀이 좀 더 같이 오랫동안 이렇게 사역하면 좋겠다고. 그래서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참 감사하잖아요. 어, 그 결과 어쨌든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요. 어, 근데 제가 일 년 동안 목사님을 모셔본 결과 어, 목사님이 되게 진심으로 사역을 하신다라는 게 어, 참 많이 느낍니다. 어, 여러분, 같은 목회자는 사실 이런 걸 느낄 수밖에 없잖아요. 담임 목사님이 성도님들을 정말 진심으로 섬기시고 또 설교나 목양이나 되게 진심으로 사역을 하고 계신다라는 게 너무 많이 크게 와닿습니다. 어, 그래서 참 우리 성도님들이 목사님을 되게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생각보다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어, 깜짝 놀랐습니다. 어, 단편적인 예로 어, 지난번에 우리 목자님들이 어, 울산으로 야유회를 한번 다녀오셨거든요. 어, 근데 그때 우리 젊은 집사님들한테 어, 제가 사실 되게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이 집사님들이 뭐라고 하냐면, 제가 안 갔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니는 왜 같이 안 가냐, 목사님 혼자 운전하셔야 되는데 뭐 제정신이냐, 뭐 우리가 교회를 지킬 때니 같이 갔다 와라. 아니 내가 뭘 잘못했다고. 어, 내 걱정은 하나도 안 하고 목사님 걱정은 아무튼 억수로 합니다. 어, 어, 좀 더럽고 치사하지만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어, 제가 성문교회 역사를 조금은 알잖아요. 어, 저는 우리 담임 목사님과 우리 성도님들이 늘 한결같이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어, 교역자도 사람인지라 실수할 때도 많이 있을 겁니다. 또 시간이 좀 지나다 보면, 지금 허니문 기간이거든요. 사실 뭘 하든 다 그 좋아 보이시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면 좀 실망하는 부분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연합된 가족이라면 끝까지 함께 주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요, 어, 여러분, 목사님 부임하신 뒤로 제가 정말 많이 듣는 질문이 있어요. 이번 주에도 한 권사님이 전화가 오셔서 물어보셨는데 그 질문이 뭐냐면, 어, 목사님하고 저하고 합이 잘 맞냐라는 질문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물어보셔서 오늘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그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보시기에 목사님하고 저하고 잘 맞는 것 같으세요? 안 맞는 것 같으세요? 아, 야, 여러분, 혹여나 목사님하고 저하고 잘 맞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크나큰 오산을 하고 있어요. <laughs> 크나큰 오산입니다. 어, 여러분, 이게 군대로 따지자면요, 어, 저는 이게 말년병장 같은 느낌이고요. 우리 목사님 같은 경우는 새로 부임하신 이제 예, 초임 장교 같은 이런 느낌이시거든요. 여러분, 말년병장의 특징이 뭘까요? 그렇죠? <laughs> 미뤄야 돼요. 뭐든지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고 어쨌든 시간은 가거든요. 그래서 말년병장들의 특징이 뭐냐면 뭘 하나라도 덜 해야 돼요. 어떻게든 덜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늘 목사님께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목사님, 이건 내년에 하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아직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여러분, 사람 이름 모르잖아요. 미루다 보면 이제 내년에 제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목사님 같은 경우는 어떠실까요?
뭘 하나라도 더 하셔야 돼요. 성도님들을 위해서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하나라도 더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참 이 말년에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목사님이 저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가만히 또 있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참 목사님께 어, 배우는 것도 많고 어, 또 같이 사역하면서 참 예, 감동을 느낄 때가 좀 많이 있습니다. 할 이야기가 되게 많은데 시간 관계상 <laughs> 나머지 이야기는 다음 무두절 때 하기로 하겠습니다. 어, 어쨌든 오늘 저에게나 우리 성도님들에게 오늘 본문 말씀이 다시 한번 필요한 말씀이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본문 말씀 정했는데요. 본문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본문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여러분, 오늘 설교의 중점은 딱 한 가지입니다. 다시 한번 열심을 내고 다시 한번 마음에 불을 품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열정소진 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게 뭐냐면 어떤 사람이 어떤 일을 막 몰입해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자신의 온 에너지를 쏟아서 정말 열심히 해요. 근데 막 열심히 쏟아 부어서 하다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이 열정이 뚝 떨어지는 겁니다. 엄청 열심히 하다가 갑자기 피곤이 몰려오고 슬럼프에 빠져버리는 거죠. 예를 들면 여러분, 고속도로를 가보시면 고속도로에 자동차가 달리잖아요. 근데 자동차가 쭉 달리다가 갑자기 여기선 서면 안 되거든요. 갑자기 서지 말아야 할 곳에 서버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열정소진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열정으로 막 뜨겁게 오르다가 멈춰설 때가 있지 않습니까? 뜨겁게 주님 사랑하다가요, 뜨겁게 주의 교회를 사랑하다가요, 멈춰설 때가 있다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여러분, 여기서 열심이라는 말은 열렬자의 마음심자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은 우리 마음에 불을 품으란 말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그리스도인들이 참 경계해야 될 게 무엇이냐면요, 영적인 나태함, 영적인 소진, 다른 말로 하면 매너리즘, 타성에 젖는 것, 이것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우리에게 어떻게 예배드리라고 이야기합니까? 성경에는 우리에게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지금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여러분, 성경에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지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정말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처음에는 열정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마음에 불이 있었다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 힘이 빠져버린 거예요. 어느 순간 마음의 불이 식어버린 겁니다. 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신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어, 제가 신학교에 딱 들어가서 처음 수업을 듣는데요. 그 당시에 참 좋았던 게 뭐냐면 모든 교수님들이 기도를 하고 수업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뭐 국민학교나 뭐 중고등학교 다니실 때 기도하고 수업 들어보신 적은 없으실 겁니다. 근데 신학교를 가니까 기도를 하고 수업을 듣는 게 그게 참 저는 너무 좋았어요. 또 좀 참 존경받는 교수님 중에 이 교수님은 늘 수업을 시작하시면서 어, 기도를 하실 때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주님, 죄인입니다. 주님, 이 종이 죄인입니다. 늘 자신을 향해서 죄인이라고 고백하시면서 참 겸손하셨던 교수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 교수님이 주님, 죄인입니다, 이 고백만 들어도 와, 눈물이 참 벅차오르는 감격은 말로 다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와, 너무 좋다. 그냥 찬송 한 절 부르고 기도로 수업 시작하는 거 그것밖에 없는데 그 벅차오르는 감격은 말로 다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니까 어떻게 될까요? 좀 타성에 젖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신학교는 한 열한 시쯤에 매일 평일 열한 시쯤에 예배를 드립니다. 매일매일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일 학년 때는 제가 채플 올라가면 정말 제일 빨리 제일 앞자리에 가서 이렇게 막 은혜 받으려고 은혜를 사모함으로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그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정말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그때 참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한 사 학년쯤 되니까 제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제일 앞자리에 앉던 애가 이제 제일 뒷자리에 가서 말씀도 잘 안 들어요. 또 찬송도 잘 안 해요. 근데 저뿐만 아니라 참 많은 사람들이 처음 그 열정을, 처음 가졌던 그 불을 끝까지 가져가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딱 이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여러분, 이때는 우리가 아멘 해야 됩니다. 삶으로 아멘 해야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왜 이렇게 마음의 불이 식으신 겁니까? 우리도 한때 뜨거웠던 때가 있었잖아요.
여러분, 비록 육신은 노쇠, 노쇠하여 연약하여도 우리의 마음만큼은 언제나 뜨겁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게 오늘 본문에 이 열심을 품고 이 말을 오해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어떻게 오해하냐면, 여러분, 열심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열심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바쁘게 움직이고 분주한 거, 이런 걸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열심이라는 단어를 분주함으로 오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주일 나오면 막 이것저것 사역해야 되고 뭐 막 바빠 죽겠는 거, 이거를 열심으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어, 근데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열심은 분주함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다른 성경으로 보면 이게 더 명확한데요. 우리 표준서 번역을 한번 볼까요? 표준서 번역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화면 한번 보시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열심을 내서 부지런히 일하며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을 가지고. 자, 여러분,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열심이라는 말은 바쁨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가슴의 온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본문의 열심을 품고라는 이 말이 바쁘게라는 뜻이라면 우린 그래도 좀 할 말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얼마나 바쁩니까? 평일에 쎄빠지게 돈 벌지, 주일날 하루 오면 쎄빠지게 봉사하지. 우리가 얼마나 쎄빠지게 바쁜데요. 여러분, 만일 본문에 이 열심이라는 말이 바쁜 걸로 따지면 우리 다 할 말이 있다고요. 근데 본문에 열심이라는 단어는 그게 아니고요, 온도예요, 온도. 얼마나 너희 가슴에 불을 품고 있냐. 근데 여기엔 솔직히 자신이 없습니다. 왜요? 자꾸 이 불이 사그라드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뜨거운 마음을, 이 마음의 불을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다시 뜨겁게 주님 사랑하고 뜨겁게 예배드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할 때 이 열심이라는 말을 여러분 잘 관찰하셔야 됩니다. 이, 여러분, 이 열심이라는 단어를 원어로 보면 성령이라는 단어를 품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제대로 해석하면 이 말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부지런히 일하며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을 가지고 주를 섬겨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식어버린 이 마음의 불을 누가 불 붙일 수 있을까요? 성령께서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불이 붙기를 원한다면 성령 충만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하시려면 여러분, 기도하셔야 성령 충만할 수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야 성령 충만할 수 있습니다. 새벽을 깨우시고 저녁을 깨우시고 계속해서 시간을 내셔서 의지 억지로라도 기도하셔야 성령 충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전남 광양에 가면 광양제철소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 규, 그 규모가 얼마나 되냐면 여의도에 한 네 배 정도 된대요. 그래서 진짜 억수로 큰 거예요. 그리고 이 광양제철소 연간 순수익이 한 이조 정도 된답니다. 이조. 근데 가장 인상적인 게 뭐냐면 이 제철소의 가장 핵심이, 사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이 사진이 뭐냐면 이 철강석을 녹이는 고로입니다. 고로. 그러니까 용광로. 근데 이 고로에 한번 저렇게 불을 붙이잖아요. 그러면 이 불을 수명이 다할 때까지 끄는 법이 없대요. 이 고로가 수명이 어느 정도 되냐면 십오 년 정도 되는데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 불을 붙인다는 거예요. 이제 내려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동안 삼 교대로 십오 년간 쉬지 않고 계속 불을 붙여야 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 불 붙은 고로가 제철소의 심장이라는 겁니다. 만일 이게 꺼지면, 이 불이 꺼지면 이 제철소는 올스톱이 된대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마음에 불이 꺼지면 올스톱이에요. 여러분, 이 땅에 영적인 눈으로 봤을 때 제일 보기 싫은 모습이 뭘까요? 하나님이 보셨을 때 제일 보기 싫은 모습, 바로 이 불 꺼진 그리스도인, 마음에 불 꺼진 교역자, 불 꺼진 교회, 불 꺼진 부서, 이게 사실 제일 보기 싫은 모습입니다. 여러분, 불 꺼진 가슴으로 봉사하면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또 불 꺼진 가슴으로 섬길, 섬긴다면 힘들, 힘들기만 합니다. 불 꺼진 가슴으로 예배드리면 예배자가 아니라 관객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여나 우리 마음 가운데 불이 식어져 있다면 다시 한번 불 붙는 신앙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내가 이 식은 가슴에요, 지금 불이 다 꺼져버린 이 식은 가슴에 내가 불 붙이려고 하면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성령께서 우리 가슴을 뜨겁게 불태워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열심을 내서 부지런히 일하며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을 가진 교회, 우리 성문교회가 그런 성령의 불 붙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 가운데 불이 임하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문교회에 다시 한번 성령의 불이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전 그래서 우리 성문교회가 정말 기도할 때 뜨거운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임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간증이 매일매일 그렇게 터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성령께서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 불을 붙이신다면 우리 성문교회는 다시 한번 불 붙는 교회, 성령의 불이 임하는 교회, 그런 교회 될 줄로 믿습니다.